과학 데모마다 해명 데키나이 오오카미 노 신비적 나행동 오오카미 토이 이빠 야 니월 희향 캐트 원페 에수루 쿠루나삼 노주인 소나 임지가 강 아이드쇼 쉬카시 실제 노 오오카미 타치하 소노 카쿠 이 외견 토와 리복니 과학자 우하도 모수 워카시게사세루 미 다라케노 생 히물 데모어리마수 마루드 다 베하교 에나이어 투원 완바카리노 태도대 얀 구자 타치우마쿠 번농 샤이트 이루노드스 기묘 나 코미유니케손 오오카미 노 원페 에하 코미유니케손 수단 토 화이트 지 라레테이마수가 소리다케데하어리마센 시 니하 전원 가마루드 합창 견사 나하모니데 가 아이상 제루코토가어리마수 리다 게이루노카 연습 샤이트 이루노카 수 니모 분 카리마센 마타 이유 모나코 돌연패 이시 메루코토모어리 존재 아피루 나노카 기분 나노카 과학 하마다 심 위외 슈기루 우정 장리 위시카강 이토사 웨어가치대슈가 토키도키타 노군 레야별 노동물투 기묘 나우정 구한계 우결 부코토가어리마수 진화론적 니하 정직 요쿠분 카라나이노드슈가 오오카미 타치 자신자 사교적 나노카 소리토모 생물학자 우혼호 키나노카 진상 하 오오카미 노미조 지루 대수 미 노리다 선비 군 레노리다 이와유로 아루파 하필 주시모 일번강 아이 개체 대하어리마센 나제카 낙 치착 아이트 아이트 현 수드 호노리 카리스마 성 노아루 오오카미가 선 바레루 코토모시바시빠 력 요리모 공력 가 대사 나노카모셔메이슨 자 도모심 우망 레나이 유비심 성장 샤이트모 유부심 우망 레나이노가 오오카미 설 노상회 트테리 동우취 리합 트테리 추 이카케코시테리 과학자 하 사회적 나반 오심 메루테임 명쉬마스가 보는 대야 타다유 비타이다케데아 투위 트아이루토카 결국 오오카미 노 매력 하 슈오명 데키나이토코로 니아루노카모셔메이슨 히라하 자연계 이마다마다 다 쿠노미 점카니 소화이트 초투차메니 교 에테쿠리테이루노드스.